제주마 이 등급 열 마리의 승부 바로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삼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칠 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 선두 안쪽 사 번 천하군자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 안쪽 일 번 멘탈과 바깥쪽 육 번 힘찬 세상이 근소하게 이 위권에 도약해 나서면서 사 위권 안쪽 삼 번 푸른 물결과 가장 외곽으로 구 번 유수 히어로가 중위권, 안쪽 팔 번 태왕건과 함께 하위권에 이 번, 칠 번, 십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로 안쪽 사 번 천하군자가 가장 먼저 달리고 있고 이마신차 뒤에서 바깥쪽 육 번 힘찬 세상이 이 위에, 삼 위는 일 번 멘탈, 그 안쪽에서는 팔 번 태왕건이 계속해서 인코스에서 차분하게 전개해 나가면서 바깥쪽 삼 번 푸른 물결과 중위권에 오 번, 이 번, 하위권 칠 번, 십 번 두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천하군자 직전 경주 우승을 기록했던 오세 거세마, 임주관 기수의 사 번 천하군자를 필두로 바깥쪽 육 번 힘찬 세상, 변함없이 안쪽에서 삼 위권의 일 번 멘탈이 따라가고 있고 바로 뒤편 안쪽 팔 번 태왕건, 바깥쪽 삼 번 푸른 물결과 함께 중위권을 계속해서 형성해 나가면서 사, 오 위권 계속해서 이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천하군자 일마신차 먼저 앞서면서 삼 코너 곡선을 빠져나갑니다. 바깥쪽 박성관 기수의 육 번 힘찬 세상, 안쪽에서 일 번 멘탈이 근소하게 일마신차 삼 위권에서 사 위권 바깥쪽 삼 번 푸른 물결과 대각선 안쪽 팔 번 태왕건이 올라서면서 사 번, 육 번, 일 번, 팔 번, 삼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관심마 사 번 천하군자를 필두로 바깥쪽 육 번 힘찬 세상과 인코스에서는 일 번 멘탈이 뭉친 가운데 일 번, 육 번 두 마리 이 위권 안쪽 팔 번 태왕건까지 빠르게 이 위권에 도약해 나서기 시작합니다. 외곽으로 칠 번 최고대장이 근소하게 이 위에 등장해 나서기 시작합니다. 선두는 사 번 천하군자가 굳히게 나섰습니다. 직전 우승을 기록했던 오세마 사 번 천하군자가 단독 선두에 이 위는 칠 번 최고대장, 사 번, 칠 번 두 마리 말, 사 번, 칠 번, 육 번, 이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지난 경주 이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임주관 기수와의 우승으로 이번 경주 팬들의 많은 기대를 모았던 말 사 번 천하군자가 그대로 앞서면서 중반 여유 있는 걸음으로 우승을 기록했습니다. 이 위는 바깥쪽 전현준 기수와 첫 호흡을 맞췄던 칠 번 최고대장이 단독 이 위로 삼 위권에 세 마리가 뭉치면서 육 번, 이 번, 이 번, 육 번 두 마리의 삼, 사 위권이 접전이었습니다. 선두말의 주파 기록은 일 분 오십일 초 칠의 기록.